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스라엘의 특별한 절기, 장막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장막절은 이스라엘 달력으로 7월, 즉 우리 달력으로는 9월 말에서 10월 초에 지켜지는 중요한 절기입니다. 장막절은 히브리어로 수코트라고 불리며 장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후 광야에서 40년 동안 생활하며 장막에서 지냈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 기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뭇잎이나 가지로 임시 거처인 장막을 짓고 그 안에서 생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장막절의 주요 의미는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광야 생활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둘째, 가을 추수를 축하하며 풍성한 수확에 대한 감사를 드립니다. 셋째, 미래에 대한 소망을 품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입니다. 장막절에는 다양한 행사들이 진행됩니다. 7일 동안 매일 성경을 낭독하고 특별한 기도와 찬양을 드립니다. 또한 수확한 곡식과 과일을 가지고 제물을 바치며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특히 장막절 기간에는 물의 축제라는 의식이 거행되는데 이는 비를 내려 풍성한 수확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장막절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우 중요한 절기이며 오늘날까지도 그 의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절기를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은 과거의 고난을 기억하고 현재의 풍요로움에 감사하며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습니다. 장막절은 단순히 과거를 기념하는 것을 넘어 현재를 성찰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중요한 기회인 것입니다. 장막절은 이스라엘의 역사와 신앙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입니다. 이 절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깨닫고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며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장막절, 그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함께 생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